제가 90년도에 방송 데뷔해가지고 제가 97년도에 갑자기 미국을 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90년도에 데뷔했으니까 대학교 1학년 들어가자마자 개그맨이 돼가지고 막 정말 열심히 달려왔거든요. 저도 가난이 싫어가지고 막 정말 열심히 일을 했어요. 밤에 클럽 DJ까지 하면서 이제 차를 타면 제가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제 공기가 안 좋고 말이니까 야, 오늘 내가 일을 못 한다고 저기 연예부장님한테 말씀드려.
추워가지고.
그리고 야, 오늘은 진짜 못하겠다. 오늘 살살한다고 무대에 딱 올라가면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뭐 하는 거야.
맞아.
춤추고 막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무대에 서면은 갑자기 없던 초인적인 힘이 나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지. 그렇지.
그래갖고 막 그 생활을 막 해가지고 막 돈을 모았어요.
프로니까.
근데 정말 돈을 모아가지고 이만큼이 되잖아요? 그럼 갑자기 이제 뭐 집안 전세금을 올려달라. 이렇게 돈이 그러니까 펑펑 쓰일 때가 많은 거야.
맞아, 맞아.
되게 속상해.
그러다가 이제 97년도가 딱 됐는데
꼭 돈이라는 게 나갈 때를 보고 돈이 들어오는 것 같지.
예. 기회가 예. 제가 새벽에 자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밤에. 저는 분명히 지금 밤에 일까지 하고서 새벽 2시인가에 들어왔는데 새벽 3시인가에 전화가 온 거야. 여보세요. 그랬더니 아, 예, 김지선 씨, 저 몇 동 몇 호시죠? 그래서 예, 왜 이러세요? 잠깐만 내려와 보시죠. 아, 무슨 일 있나요? 아, 차가 사고가 났습니다.
에?
파킹하고 왔는데 무슨 사고예요? 잠깐만 내려와 보시죠. 내려갔더니 남동생이 새벽에 제 차를 끌고 밖에를 나가다가 아파트 단지를 다 못 나가고 차를 두 대인가 세 대를 박아가지고
예. 기둥. 아이고.
아이고.
애는 화단에 이렇게 앉아있고 제 차는 다른 차랑 이렇게 해갖고 뭐 이러고 정말 제가 그때 이제 그 심정이 드는 거예요. 왜 내가?
진짜 죽여 살려 그건 진짜.
내가 왜? 그래서 모든 거 다 스톱. 나 미국 간다. 그리고 그냥 홀연히 미국에 갔어요. 1년을 있으면서 그때는 막 돈도 싫고 다 싫더라고요. 근데 정말 그때 미국에 가서 제가 세례도 받고 거기서 교회를 제대로 만났어요. 만나가지고 생활을 하면서 어떤 마음이 딱 드냐면 정말 아까 우리 저 선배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야, 내가 이 일을 하지 않았었으면 우리 가족이 그 7년, 8년 동안 진짜 갑자기 갑자기 그 늘어나는 전세금이라던가 갑자기 필요했던 돈들을 어떻게 감당을 했었을까. 그리고 가족의 소중함이 그때까지는 저한테 짐이었어요. 정말. 짐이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가족의 소중함이 너무나 느껴지고 특히 일도 지겨웠거든요. 어? 맨날 똑같은 집, 방송국, 집, 방송국 맨날 똑같은. 그런데 그 일에 대한 소중함도 너무 느껴지면서 다 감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제가 일을 하려고 <laughs> 전화카드에다 김지선 그녀가 돌아왔다. 2,000원짜리 찍어가지고 제가 다 돌리고 다녔어요.
야, 그러면서 다시 일에 대한 그 감사함이 생겨나면서 그때 이제 뭐 당시 뭐 매니저가 없으니까 리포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지방 막 해남 끝 막 운전 6시간 해가지고 가면은 방송국에서 온다고 돼지를 그렇게 잡아요. <laughs> 돼지를 잡으면 방송 어기부터 동네 어기부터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근데 그 소리가 돼지한테는 힘들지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감사합니다. 일의 시작이군요. 그러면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참 그때 아, 한번 이렇게 멀리서 돌아보는 계기가 되고 그게 참 좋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예.